착해?
착하지 그럼 도와줘야지 어떻게.
음, 그렇게 싫다더니.
그래.
이야, 연희도.
아,
응?
연인 또 뭐 하는 거야.
음, 자, 읽어볼까요?
손님을 보내세요.
음,
손님을 보내세요.
아니, 보내보세.
보내보세.
손님 보내보세.
어, 손님을 보내보세.
응, 응.
손님을 보내보세.
그래야 마마가 없어지지. 엄마의,
엄마의 흰 옷이 바람에 휘날렸습니다.
응, 응, 엄마는,
엄마는 점점 더 크게 노래하며 춤을 췄습니다.
음, 음,
사람들은 언제 싸웠냐는 듯이 모두 한, 한데 어우러졌습니다.
음, 한대. 어우러, 어, 마치,
마치 마을 잔치가 벌어진 것 같았습니다.
음, 음.
엄마, 연희는 엄마가 자랑스럽습니다.
자랑스럽습니다.
아이고, 이제는 또.
아이고, 자랑스러워졌대. 음.
그렇지.
마을 사람들을 위해서,
마을 사람을 위해서 다 혼자 고생을 하고.
음, 혼자 고생을 하고 있으니까, 그지?
응.
음, 이야, 마을 사람들.
이게 또 뭐야, 다 좋다고 춤춰?
음, 야, 이거 보세요.
아이고,
마을이 이제 좀 안정이 됐나? 엄마가 볼 때?
그러게, 그러게.
이거 봐봐요.
좋다고 그러네.
좋다고 춤을 추니까, 그죠? 오늘 여기까지.
음, 마마가 놀았나 보다.
음.